상관이 없다고.
괜찮을까?
평일?
사실 안 될걸?
평일은 안 되고 주말에.
원장님은 그러니까 왔다만 가시라고.
주말이 더 안 될 것이다?
그래요.
한 원장은?
평일로 하세요. 평, 평일로 하세요. 그러면.
한 원장은 주말이 더 안 돼.
왜냐면 저기 집이 집이 주말이 안 됐다는 거예요.
응? 뭔, 뭔 소리요?
집이 주말이 안 돼. 그
아,
야,
주말에는 그분은 집
집 아니니까.
일요일 날은 되지 않냐?
집 주인 있으니까.
해.
네, 집 주인이 있으시고.
야, 일요일 날은 되지 않냐?
일요일 날도 안 돼. 일요일 날 영감들이 오후에서 나와.
아,
그냥 하루만 우리가 영감님들 모셔.
안 돼. 냄, 냄새나서 안 돼.
자, 어른 공경.
안 돼. 자네들 보면은 며칠간 잠 못 자버려. 이 영감들.
아이고, 니거 갖고. 자거나 말거나 우리하고 상관없고.
오월 십칠, 십팔 그때가 석가탄신
그 사람들
이 사람들한테는 고문이에요, 이 사람들한테.
연휴잖아.
우리하고 상관없지.
고민도 아닐 것 같은데.
자네 같은 미인들이 와보면 큰일 나버렸어.
상관없을 것 같은데. 그냥 뭐 하나씩 때려 봐야지. 그냥 사람인데. 평일날 하면 우리가 다 좋은데 안 될 거 아니야. 이제 성순을 해야지.
자, 평일.
평일이 훨씬 더 나을 수가 있다니까.
평일이 더 나았지. 주말, 뭔 일 끝나고
평일은 나았지.
아니, 주말에는 일정이 중복될 수가 있어요.
나 가면 되잖아.
외부 출장을 갈 수도 있고.
세미나가 많고.
주중에는 상관이 없잖아.
그래? 평일, 평일. 난 좋아. 나도 좋아.
한번 올려보세요, 날짜들은 그러면은.
평일날 퇴근하고 오면 되잖아.
오월달 달력 한번 펴봐.
우리는 먼저 가 있고 우리 농뱅이들.
오월달?
<laughs>
유,
아, 한 원장은 이제 저녁에 왔다가.